예, 지금 뭐 이렇게 지나가다가 어, 어 아직 계시네요. 우리 <laughs> 어 아래로 오빠, 아래로 오빠. 예, 랄프로렌인가요? 예, 어, 또 고급 브랜드 입고 오셨네요. 예. <laughs> 자, 어, 이제 무대가 정리가 된 것 같고요. 정리가, 아, 정리를 아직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어, 지금 저희 착한 콘서트 함께 하고 계신 거고요. 네, 아, 반가워요. 지금 뭐 여기 앞에서 카메라 핸드폰으로 막 찍, 찍어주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그쵸? 네, 예쁘게 찍어주세요. 예, 팔등신으로 좀 부탁드리고요. 예, 본인의 에스엔에스에 좀 올려주시고, 오늘 착한 콘서트 너무너무 재밌었다. 예, 요런 거 많이 올려주시고, 나비를 실제로 봤는데 인형이 얘기하는 줄 알았어요. 예, 실물, 실물 존예, 뭐 이런 거 아시잖아요, 여러분들. 예, 부탁 좀 드릴게요. 아, 비웃으시는 거예요, 오빠? 예, 그 정도예요? 예, 어, 외국인 분, 분이신가요? 아, 외국인이에요? 미안해요. 어, Where are you from? 어디서? 어, 필리핀. 와우, 필리핀. 보라카이. 보라카이. 필리핀 아닌가요? 세부에서 왔어. 와, 세부 오빠 박수 한번 주세요. 예. <laughs> 세부. 어, 세부? 저 되게 어렸을 때 보라카이를 놀러 갔다가 세부, 마닐라, 마닐라, 그죠? 필리핀 마닐라도 갔었고. 어, 근데 되게 한국분 같으세요. 한국에 오래 사셨어요? 이 년. 이 년. 와, 어떻게, 뭐 일 때문에 오신 거예요? 일 때문에. 와, 너무 필리핀, I love 필리핀, I love Korea. 예, <laughs> 서로 좋은 관계로, 예, 잘 지냈으면 좋겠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어우, 두 분은 친구 사이예요? 네. 네네. 아니, 어디서, 어디서 왔어요? 어디, 어디? 아니, 저희 저쪽에다 물어보네. 또 앞쪽에서 대답을 하시네. 어디서요? 아, 용산구 주민이시구나. 두 분이 친구예요? 예, 아니, 정말. 아, 중학교부터. 야, 이 정말 두 분의 우정 응원합니다. 아니, 이 일요일 날, 이 핫한 날, 우리 친구끼리 또 이렇게 놀러 오셨네요. 감사합니다. 저기 뒤에도 우리 남사친들 맞아요? 어디서 왔어요? 어디서? 노원? 아, 서울, 서울. 우리 두 분은 무슨 친구 사이예요? 대학교 친구. 아, 오늘 진짜 뭐 친구들도, 친구끼리 오신 분들도 많고, 뭐 커플도 많고, 여기 앞에 저기 커플인가 봐요. 너무, 맞아요. 우리 선생님들 뒤돌아보지 마시고 본인들이 너무 꽉 껴안고 계셔가지고, 예, 부럽습니다. 맞아요. 지금 서로 딴 데 쳐다보시는데, 예, 본인들이에요. 네. 자, 이제 정리가 다 됐다고 합니다. 이제 방송을 <laughs> 시작해야 돼요, 여러분. 지금 이제, 어, 뒤에 그렇게, 어, 한 두세 팀 정도 남은 것 같아요. 그렇게 길지 않으니까 조금 춥더라도 신나게 끝까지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따뜻한 온기가 느껴지는 정은 밴드의 무대 너무나도 잘 봤습니다. 아, 여러분들 같이 이렇게 덩달아서 뭔가 마음이 몽골몽골해지고 따뜻해지지 않았어요? 맞아요. 그래서 이 분위기를 이어서 와우, 이분들은 정말 또 굉장히 또 파워가 넘치고 신나는 무대를 보여주실 것 같은데 어, 너무 훈훈한 외모를 갖추었고요. 거기다가 실력까지 대단한 분들입니다. 이미 많은 팬들의 사랑을 예, 듬뿍 받고 계신 분인데요. 무대 위에서 정말 에너지를 팡팡 터뜨리는 모습을 보시면 여러분들 아까 우리 필리핀에서 오신 분 저절로 이분을 보고 오빠 소리가 나올 거예요. 그 정도로 너무나 멋지고 대단한 분들입니다. 예, 무대를 즐기는 실력파 뮤지션이에요. 보이후드가 준비를 하고 있고요. 보이후드에 이어서 이분 정말 어마어마한 분이에요. 정말 대단하고 노래면 노래, 뭐 미모면 미모, 예, 입담이면 입담. 정말 요즘 리즈 시절을 맞이하고 있는 바로 가수 나비의 <laughs> 예, 어 감사합니다. 어, 제가 이 말했을 때 여러분들이 돌을 던질 줄 알았는데 박수를 쳐주시네요. 감사해요. 네, 저도 오늘 또 이렇게 축제잖아요. 정말 행복한 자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노래 선물을 드리려고 준비를 했으니까 보이후드에 이어서 나비의 무대까지 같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준비되셨나요? 준비되셨나요? 자, 그럼 바로 한번 만나볼게요.